둘, 셋, 넷. 당신은 내게 말했죠. 둘, 셋. 곁에 있어도 그립다고. 둘, 셋. 보고 또 봐도 보고 싶어. 둘, 셋. 눈을 뗄 수 없다 했죠. 둘, 셋. 지금도 변함없이 나만 사랑. 보세요. 지금도 노래가 대부분 멜로디가 이렇게 가요. 지금도 변함없이 이렇게 해야 순수하게 그냥 하는데 이 노래는 좀 달라요. 띄워졌어요. 지금도 변함없이 변함없이 이러면 틀린 거예요. 틀린 거, 틀린 거, 틀린 거예요. 지금도 변함없이 알겠죠? 네. 지금도 놓고 변함없이 띄우고 아시겠죠? 자, 끄집어 올라가지 말고 띄우세요. 지금도 변함없이 나만 사랑하는 사람 해바라기로 님바라기로 나도 당신 사랑합니다. 천만 번 주고 또 태어나도 내 가슴엔 당신뿐이죠. 둘, 셋, 넷. 백합꽃 향기처럼 숨을 사랑 당신을 사랑합니다. 박수! 즐기며 살자. 대형사고. 즐기며 살자, 웃으며 살자, 가슴 펴고 살자. 그린다고 돈이 생기냐, 괴로워한다고 일이 풀리냐, 힘이 들고 어려울 때는 웃음이 최고야.
힘이 들고 괴로울 때는 친구가 최고야. 지금 이 순간이 지나가면 다시는 오지 않으리. 있어도 없어도 높아도, 있어도 없어도 낮아도 하하하고 웃지 않으면 그대만 바보야. 너만 손해야. 에이, 노래 쉽죠? 에이, 별로 반응이 없어. 노래 쉬워. 하나 둘 셋 넷. 재밌게 살자, 느끼며 살자, 어울리며 살자. 집 그린다고 돈이 생기냐, 괴로워한다고 일이 풀리냐, 힘이 들고 어려울 때는 웃음이 최고야. 힘이 들고 괴로울 때는 친구가 최고야. 둘 셋 넷. 지금 이 순간이 지나가면 다시는 오지 않으리. 있어도 없어도 높아도, 있어도 없어도 낮아도 하하하고 웃지 않으면 그대만 바보야. 너만 손해야. 둘 셋 넷. 지금 이 순간이 지나가면 다시는 오지 않으리. 있어도 없어도 높아도, 있어도 없어도 낮아도 하하하고 웃지 않으면 그대만 바보야. 너만 손해야. 너만 손해야. 여기서 뭐라고 그랬어요? 하하하고 웃지 않으면 그대만 손해야. 너만, 아니 그대만 바보야. 너만 손해야. 이랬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옛날에 이제 얼마 전에 제가 이야기했잖아요. 제가 무슨 말을, 웃기는 말을 했는데 안 웃으면 두 가지 유형이라고. 하나는 머리 대갈박이 나쁘든지 하나는 인간성이 근데 내가 가만히 생각해 한 개를 빼뜨려 먹어서 세 가지야. 첫째는 대갈박이 나쁜 건 그대로 가고 인간성 나쁜 것도 그대로 간대. 한 개 새로운 것이 있어. 그거 뭐냐면 집안에 우환이 있는 거지. 아우, 내가 그걸 깜빡 모르고 말을 안 했어. 근데요, 웃다 보면 우환도 놀래서 가는겨. 그리요 안 그리요?
어이구, 그러니까 즐기며 살고 물어본 대로 대답 좀 하고 그렇게 째려보고 앉아있지 말고 째려보다가 사파떼기 된 사람 나 여러 봤거든요. 그러니까 자, 즐기면서 삽시다. 아멘 노멘. 나무 간센보살 할렐루야. 예, 감사합니다. 우리 말해도 무조건 다 알아먹어. 그치? 즐기며 살자. 시작.
즐기며 살자.
뭔 일 있어? <laughs> 웃으며 살자. 시작.
웃으며 살자.
예, 웃으며 살자, 즐기며 살자 하면서 막 인상 뻗어 즐기며 살자, 웃으며 살자. 안 돼. 예, 막 웃음 치료하고 막 폭소 치료하고 막 그거 하는데요. 이걸 막 자, 지금부터 막 준비 웃겠습니다. 하하 이러면 너무 힘들잖아요. 웃긴 일을 만들어주고 막 웃어야 되잖아. 근데 우리가 즐기며 살자 이러면서 막 이 얼굴에는 막 우환이 덩어리가 막 붙여서 에이씨 즐겁기를 뭐 즐기며 이러면 마음을 착 펴. 나 정말 즐겁다. 나는 즐겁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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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에다가 세뇌를 막 주는 거야. 자, 즐기며 살자. 시작.
즐기며 살자.
예, 그래. 아무리 이렇게 하려고 해도 집안에 우환이 있으면 이거 잘 안 되더라고. 웃으며 살자. 시작. 웃으며 살자. 가슴 펴고 살자. 시작.
가슴 펴고 살자.
저는요, 고등학교 다닐 때까지요, 가슴을 못 펴고 살았어요. 가슴이 너무 커갖고 쪽팔려가지고 이러고 다녔잖아요. 살이 찌면 있잖아요, 가슴이 먼저 내다본다니까. 그래갖고 내가 <laughs> 이렇게 걸어가면은 그냥 내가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이 가슴이 하나 내 얼굴을 쳐다봐가지고 걸을 수가, 그렇게 이렇게 차라리 내가 숙이고 갔어. 그냥 마주보고 갔어. 가슴하고 아주 되게 커가지고. 그랬는데 이제 지금은 떳떳하게 가슴에 살 빠지니까 가슴도 빠지더만. 그러니까 살이 찔 때는요, 어떻게 찐 줄 아세요? 어? 요, 저부터 찐다. <laughs> 거기가 <laughs> 살이 찔 때는 밑에서부터 쪄요. 예? 밑에서부터 쪄가지고 얼굴은 나중에 쪄. 근데 빠질 때는 얼굴부터 빠져서 밑으로 내려가. 그래갖고 얼굴부터 빠다가 살을 다이어트를 하잖아요. 뭐 얼굴부터 빠다가 가슴에서 쪼까 걸쳐. 그러다 요것이 쪽 빠지면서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가서 배가 빠져. 예, 그런데 살이 찔 때는 요 밑에가 겁나게 찌기 시작해가지고 그래서 한참 있다가 이제 배하고 가슴하고 높이가 같아지다가 가슴이 조금 커졌다 얼굴이 살이 쪄. 참 희한해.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내가 또 연구했잖아. 왜 그런가 그랬더니 우리는 직립보행으로 서서 다니까 요 위에 있는 것들이 밑으로 내려와서 그러더라고. 예. 어디까지 헝겨? <laughs> 가슴. 둘, 셋, 넷, 하나, 둘, 시작. 즐기며 살자. 웃으며 살자. 셋, 넷, 가슴 펴고 살자. 잘했습니다. 하나, 둘, 시작. 즐기며 살자. 웃으며 살자. 가슴 펴고 살자. 옳지. 잘했어요. 찡 그린다고 돈이 생기냐. 시작. 찡 그린다고 돈이 생기냐. 자, 찡에서 이렇게 확 받아. 세기를 확 받아. 찡 그린다고 돈이 생기냐. 옳지. 아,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예. 괴로워한다고 일이 풀리냐. 시작. 괴로워한다고 일이 풀리냐. 힘이 들고 어려울 때는 시작. 힘이 들고
어려울 때는
친구가 최고야. 시작. 친구가 최고야. 시작. 친구가 최고야. 옳지. 가슴 펴고 살자. 둘, 셋, 넷. 찡그린다고 괴로워한다고 헤이! 힘이 들고 어려울 때는 웃음이 최고야. 힘이 들고 괴로울 때는 친구가 최고야. 어머, 나 미쳤어. 요거를 웃음이 최고야를 빼먹어 본 거지. 키가 작으니까 밑에 것만 보여가지고. 용서해줘. 안 할 거야? 용서할 거야? 안 한 사람 니만 손해야. 가슴 펴고 살자. 둘, 셋, 넷. 그린다고 돈이 생기냐. 괴로워한다고 일이 풀리냐. 힘이 들고 어려울 때는 웃음이 최고야. 힘이 들고 괴로울 때는
친구가 최고야.
그래, 내가 아까 처음에 틀리게 가르치니까 이렇게 해보자. 친구가 최고야. <laughs> 시작. 친구가
최고야.
끝까지 올려. 친구가 최고야. 시작.
친구가 최고야.
옆 사람이 마음에 안 들면 이 소리 안 나올 것 같아. 자, 다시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그린다고 돈이 생기냐, 괴로워한다고 일이 풀리냐, 힘이 들고 어려울 때는 웃음이 최고야. 힘이 들고 괴로울 때는 친구가 최고야. 잘했어요. 지금 이 순간이 끊어요. 시작. 지금 이 순간이 지나가면 시작.
지나가면
다시는 오지 않으리. 시작. 다시는 오지 않으리. 있어도 없어도 높아도 시작.
있어도 없어도 높아도.
이상하게 틀렸어. 있어도 없어도 높아. 똑같아요. 우리 시작. 있어도 없어도 높아도. 옳지. 있어도 없어도 낮아도 시작. 있어도 없어도 낮아도 옳지. 하하하고 시작.
하하하고.
웃지 않으면 시작. 웃지 않으면 그대만 바보야. 시작. 그대만 바보야. 너만 손해야. 시작.
너만 손해야.
네, 지금 이 순간이 지나가면 다시는 오지 않는다잖아요. 그잖아요. 이 순간 지나면 오겠어요? 절대로 안 와요. 갈수록 우리 나이 먹어가고 이 순간이 가장 젊을 때고 이 순간에 즐기지 않으면 다시는 오지 않아. 내일 즐긴다고 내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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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죽으면 어떡해. 네, 예, 정말로요. 내일 일은 몰라. 내일 일이 아니라 한시 눈앞을 모르는 거잖아요. 그잖아요. 그러니까 정말로 그 순간순간을 소중하게 생각하면서 즐기고 최대한 죽으면서 더 잘해줄 걸, 더 하다 죽을 걸, 뭘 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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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 이러다 죽으면은 나만 손해요. 그러니까 즐기면서 항상 웃으면서, 예, 그렇게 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고 말할 수 있다고 할 수 있다고 말해. 예. <laughs> 하나, 둘, 셋, 넷. 지금 이 순간이 지나가면 다시는 오지 않으리. 셋, 넷. 있어도 없어도 높아도 있어도 없어도 낮아도 하하하고 웃지 않으면 그대만 바보야. 너만 손해야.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지금 이 순간이 지나가면 다시는 오지 않으리. 셋, 넷. 있어도 없어도 높아도 있어도 없어도 낮아도 하하하고 웃지 않으면 그대만 바보야. 너만 손해야.